오늘은 재개발 북아현 뉴타운 삼 구역에 대해서 어, 설명을 하겠습니다. 북아현 삼 구역은 입지는 서대문구이지만은 마포구 생활영향권을 많이 받고 있는데요. 주변 명문대학이 포진되어 있는 곳으로 강북에서 손꼽히는 주거지역이라고 보입니다. 오 호선 서대문역, 이 호선과 오 호선 이용하는 충정로역, 인근의 서울역, 그 다양한 교통망으로 광화문, 시청, 종로, 여의도, 영등포 등 업무지구 접근이 그 용이하고, 인근 서울역에 지티엑스 A 노선하고 B 노선 노선이 개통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자세히 살펴보면은 지티엑스 A 노선은 파주 운정에서 일산 킨텍스, 서울역 삼성을 거쳐 동탄을 어, 잇는 노선입니다. 북아현 뉴타운의 경우는 서울역을 이용할 수 있으며 지티엑스 A 예상 일정을 한번 어, 보면은 이십사 년 유월에 개통이 예정되어 있어서 입주할 때쯤이면은 그 지티엑스 A는 충분히 어, 이용이 가능하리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서울 서부선 경전철이 은평구에 위치한 새절역을 시작하는 이 노선은 이 호선 서울대역까지 연결되게 됩니다. 또한 그 교육시설로는 그 추계초등학교, 서울중앙여고, 아현중, 한성중고가 그 도보권이고, 경기대, 연대, 서강대, 이대 같은 우리나라 우수 명문 대학들이 바로 인접해 있고, 어, 신촌세브란스병원이 있고, 어, 안산 둘레길도 있어서 어, 숲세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음은 차트를 보면서 설명하겠습니다. 북아현 뉴타운 삼 구역 프리미엄 변화입니다. 프리미엄 변화만 어, 추정하기 위해서 평형 관계없이 빨간색으로 하는 것은 그 전환다세대와 빌라 구분 없이 올려서 분석했고, 지상권, 어, 무허가주택은 검은색으로 어, 변화를 보였습니다. 어, 그래프를 보시면은 이천이십이 년 그 삼월부터 이십삼 년 그 삼월까지 일 년치를 분석해 봤습니다. 예, 보시면은, 어, 이천이십이 년 삼월에 팔억 칠천오백에 에, 거래가 됐고, 그 다음에 팔억, 팔억 육천, 사월에 팔억, 어, 칠억 구천, 이십이 년 그 오월에 에, 최고가 거래액인 그 구억에 거래가 된 것이 에, 한 건 있습니다. 예, 유월에 그 팔억, 칠억 팔천, 뭐 칠억, 뭐 이렇게 거래가 됐고, 십일월에 오억 이천에서 오억 칠천, 이십삼 년 일월에 사억대에 거래가 됐습니다. 아, 여기는 다세대 빌라, 아, 전환 다세대 빌라 구분 없이 올려서 분석을 해봤는데, 이천이십이 년 삼월부터 이천이십이 년 오월, 오월까지는 거래가 그 팔, 구억대, 최고가 구억대 거래가 됐고, 이십이 년 칠월부터 팔월 사이가 칠억 오천에서 칠억 칠천이 거래가 됐습니다. 이십이 년도 시월, 십일월 이때가 이제 오억대 거래가 됐고, 이십삼 년 일월에 사억 오천에 거래가 한 건 됐는데, 나머지는 이제 보면 이십삼 년 이월 거래가 이제 많이 됐습니다. 이십삼 년 일월 이때 거래가 됐고, 이십삼 년 이월, 이월 때는 오억 초반에서 후반대, 이십삼 년 삼월 오억 팔천에서 이제 오억 오천, 어, 오억 삼천대 거래가 됐습니다. 다음은 지상권인 무허가 건물 거래 내역입니다. 보면은 이십이 년 오월에는 팔억 사천에 거래가 됐습니다. 그 다음에 유월에 팔억, 칠억 팔천, 칠억, 칠억 천육백에 거래가 됐고, 이십이 년 말과 이십삼 년 일월에 사억 오천에서 사억 칠천, 이십삼 년 삼월에 오억 칠천에 거래가 됐습니다. 아, 여기서 초기 투자 금액이 많이 들어가면은 프리미엄이 저렴하게 거래가 되고, 급매물이나 급처분 매물들은 소리 없이 거래가 되곤 합니다. 현재 대부분, 음, 북아현 삼 구역 매물은 육억대 초반에 에, 나와 있습니다. 아, 아현뉴타운, 어, 삼 구역 진행 상황입니다. 이천팔 년 이월에 구역 지정이 됐고, 이천팔 년 삼월에 추진위 승인, 이천팔 년 구월에 조합 설립 인가가 받은 후에 이천십일 년 구월에 사업 시행인가를 받았고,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에 촉진계획 변경이 수정 가결되면서 재개발의 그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향후 일정은 이천이십삼 년 사월 중에 건축심의 변경 통과 예정이고, 유월에 사업시행 변경 계획 인가 총회를 하고, 시월에 그 분양신청 공고를 하고, 십이월에 관리처분 계획 인가 총회를 할 예정입니다. 이십사 년 관리처분 인가 예정이고, 사업 진행 그 상태에 따라서 이천이십구 년 전후 정도의 입주가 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아현뉴타운 삼 구역 진행에 있어서 지연되는 그 이유가 있습니다. 재개발에서는 그 흔히 일어나는 일인데, 조합 안팎에서의 그 비리와 갈등으로 조합장들이 그 뇌물 혐의로 사업 진행이 지지부진하다가 사업 시행 인가를 이천십일 년에 받았고, 이천십이 년도에 그 분양 신청 당시 감정평가액이 이 구역에 비해서 사십이 퍼센트가 낮게 평가됐지만은 그 조합원 분양가는 북아현 이 구역 대비해서 한 육 퍼센트 차이로 조합원 분양가가 설정됐다는 이유로 전체 조합원 삼분의 일에 해당하는 그 칠백삼십칠 명이 분양 신청을 포기해서 그 과도한 현금 청산이 발생했습니다. 사업 추진에 어려움이 있었고, 이천십구 년 삼월에 새 조합장에게 선출되면서 서대문 구청과 협의해서 현금 청산자들에게 이제 분양 신청 기회를 주고 조합원의 그 자격을 부활할 수 있도록 그 노력한 결과 그 현금 청산자들이 그 조합원 지위를 다시 예, 인정해주면서 현재 약 이천사백이십 명이 됐습니다. 조합 집행부를 구성하면서 재기 발판을 마련한 삼 구역은 용적률을 이십 퍼센트가량 상향시키는 촉진 계획 변경 절차를 어, 진행해 왔습니다. 더불어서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재정비 촉진 계획 변경안을 통과시켰고, 따라서 어, 전체 세대수는 천백사십삼 세대가 늘어나서 사천칠백칠십육 세대로 어, 변경됐고, 이천이십이 년 이월에 촉진계획 변경으로 세대수를 사천칠백칠십육 세대에서 사천팔백삼십 세대로 오십삼 세대 증가시키려고 하고 있습니다. 북아현 삼 구역 주택개발 정비사업 개요입니다. 사업지는 서대문구 북아현동 삼 다시 육십육 번지 일대 이십칠만 이천사백팔십이 제곱미터입니다. 공급규모는 지하 육 층에 지상 삼십 층 사십오 개 동으로 용적률이 이백오십팔 퍼센트, 그 다음에 건폐율이 이십삼 점 사 퍼센트입니다. 총 세대수는 사천팔백삼십 세대에 임대가 팔백십이 세대, 시공사는 지에스건설과 롯데건설이 선정됐습니다. 북아현 삼 구역 그 조합원 분양가 예상입니다. 작년에 북아현 이 구역 조합원 분양가가 평균 이십오 평형이 오억 사천만원, 그 다음에 삼십사 평형이 칠억 사천만원입니다. 그 북아현 삼 구역 조합원 분양가도 북아현 이 구역과 비슷하게 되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북아현 삼 구역 분양가가 평당 아, 단가가 한 이천이백만원 전후로 예상하면은 이십오 평형이 오억 중후반, 삼십사 평형이 칠억 중반에서 후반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북아현 그 삼 구역 재개발 그 수익률 분석을 해봤습니다. 매가가 칠억 사천구백만원, 그 권리가가 일억 칠천구백만원에서 피가 오억 칠천, 조합원 분양가가 칠억 오천으로 계산을 했고 예상 시세는 이십일억입니다. 예, 이거 보시면은 실투자금이 오억 구천구백만원, 그러니까 매가에서 전세가를 빼면은 오억 구천구백만원이 나오고 분담금이 오억 칠천백만원, 그리고 총투자금이 십삼억 이천만원, 예상 수익은 칠억 팔천만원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아, 취등록세 대출 이자 계산을 하지 않고 계산을 했습니다. 그리고 재개발 어, 향후 시세는 어, 누구도 맞추기 어렵지만 계산을 한번 해봤으니까 어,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뉴타운 그 프리미엄이 떨어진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어, 금리 인상과 금융비용 상승으로 부동산 경기 하락으로 신축 아파트 가격 하락입니다. 아, 투자 기준점인 신축 아파트 가격이 예, 떨어지면 자연스럽게 재개발 에, 웃돈이 하락합니다. 두 번째는 그 입지가 서대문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인프라 및 생활 여건을 공유하는 그 준마포 입지라고 볼 수 있는데, 마포구에 위치하고 있지 않아서 어, 좀 더 떨어지지 않았나 아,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이유는 그 상급지 한남 뉴타운 정비구역의 그 매물이 지금 많이 하락했습니다.
한남 삼 구역 용산구가 그 투기과열지구입니다. 그래서 관리처분인가가 나게 되면은, 어, 사실상 그 조합원들은, 어, 매도가 금지돼서 묶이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급한 물건이 그 관리처분인가 전에, 예, 초급매로 막 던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피가, 어, 동반 하락한 것입니다. 예, 한남 삼 구역은 관리처분을 앞두고 상가 소유주 열한 명이 근린시설 분양 내용이 그 조합원들한테 그 불리하다고 총회 결의 효력 정지에 대한 그 가처분 신청을 제기했습니다. 다음은 그 북아현 뉴타운 삼 구역 그 투자 의견입니다. 아, 프리미엄이 그 고점 대비해서 한 사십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작년 그 말부터 일월 초까지 그 급매물이 많이 소진된 후에 현재는 그 눈치 보기 장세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재개발은 그 진행 속도가 아, 늦어져서 원하는 시기에 그 입주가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봤을 때는 초급매물은 현재 매수해도 큰 문제가 없다. 저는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북아현 뉴타운 삼 구역에 대한 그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바이바이.